이번 초제트 삼십사 화에서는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라고 항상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럼 바로 내용을 볼까요? 첫 장면은 역시 데드그랑에서 시작했는데요. 하츠와 닥터 이벨이 대화를 나누는데 내용은 나이트 백작이 훔쳐간 아폴로스와 아르테미스가 사실은 이클립스와 제트 아킬레스의 배틀을 성사시키기 위한 닥터 이벨의 큰 그림이었고, 그 이유는 서아진으로 하여금 계속 강한 블레이더를 상대하게 해 공명력을 더욱 높이려는 계획이었던 겁니다. 어찌되었건 진짜로 아폴로스와 아르테미스를 훔쳐간 나이트 백작은 합체베이 이클립스를 만들어 서아진과 호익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서아진이 내 베이를 훔쳐가려 왔냐고 하자 훔쳐가지 않고 받으러 왔다고 합니다. 나이트 백작은 서아진에게 배틀에 이기면 하츠에게 가는 길을 알려주겠다며 꼬시는데요. 거기에 서아진은 눈앞에서 자신이 이긴 아폴로스와 아르테미스로 나이트 백작이 합체베이 이클립스를 만들어 보이자 바로 흥미를 느끼고 한판하려고 하죠. 호익은 끝까지 혹시라도 서아진이 지고 베이를 빼앗길까봐 걱정도 되고 나이트 백작이 하츠가 있는 곳을 안 알려줄까 의심하자 괴도는 거짓말 같은 건 안 한다며 안심시킵니다. 자, 결국 이벨의 큰 그림대로 서아진과 나이트 백작의 경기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또다시 하츠의 데드그랑쇼가 시작되고 오늘 밤은 그레이트 스페셜 메뉴를 소개하겠다고 합니다. 경기 촬영을 하는 드론이 날라오고 나이트 백작의 설명으로 지금 전 세계로 중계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서아진과 호익. 호익이 카메라 앞에서 한껏 폼을 잡아보네요. 그러나 곧 서아진과 나이트 백작이 카메라에 잡히고 오늘의 스페셜 메뉴인 이클립스와 제트 아킬레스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이클립스는 아르테미스의 중앙 파츠를 장착한 라이트 이클립스네요. 디스크와 드라이버는 하데스와 똑같은 일레븐 티 제트 대시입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격렬한 경기, 둘 다 공격 모드였네요. 서아진이 초제트 슬래시 공격을 시도하자 나이트 백작이 데드 임펄스를 외칩니다.
아니, 이건 하츠의 필살기 아니었나요? 결과는 단숨에 제트 아킬레스를 오버피니쉬로 이기는 라이트 이클립스. 대박! 괴도 나이트 백작이 하츠의 필살 기술까지 훔친 건가요? 나이트 백작, 오늘 밤은 너를 이겨서 아킬레스를 꼭 손에 넣겠다 라고 말합니다. 하츠는 자신의 기술까지 훔쳐 사용하는 나이트 백작의 경기를 아주 재미있어하고 닥터 ebel, 나이트 백작이 하데스의 디스크 프레임 드라이버를 따라 만든 것 같다고 말하면서 지금 서아진이 이길 확률은 이십 퍼센트, 공명력을 높이지 않으면 이클립스를 이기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제이 경기에서는 나이트 백작이 레프트 이클립스로 바꾸는데요. 근데 프레임 방향은 바꾸지 않아서 레프트 이클립스 방어 모드가 되겠네요. 서아진은 한 번 더 공격 모드입니다. 닥터 이벨이 작전까지 훔쳐서 사용하는 것 같다며 공격 모드로 포인트를 얻고 방어 모드로 버스트 시켜버리는 서아진과 배틀할 때랑 똑같은 작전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클립스는 밸런스 타입으로 공격이나 방어가 자유자재라고 설명하네요. 경기가 여의치 않자 또 흑화 변신하는 서아진. 그 모습을 보자 나이트 백작, 바로 이클립스를 소환하고 이번에도 필살기인 데드 그래비티, 하츠의 무서운 그 필살기를 외칩니다. 이벨의 말대로 예전에 하츠가 보였던 그 똑같은 기술로 서아진을 이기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서아진, 아픔을 느끼다가 이게 뭐죠? 좋아 아킬레스, 좀 더, 좀 더 가봐 를 외칩니다. 진짜 무섭네요, 저 모습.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엄청난 흑화를 보여주는 서아진. 마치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 같은 위력의 제트 다이브를 선보입니다. 결과는 버스트 피니시로 서아진의 이 대 일 역전승. 나이트 백작은 경기에 지자 약속을 안 지키고 훌쩍 떠나려 합니다. 궤도가 거짓말쟁이인 걸 몰랐냐며 약올리죠. 그런데 이때 진짜로 이클립스 현상이 나타납니다. 달이 가려지는 월식이 일어난 건데요. 하츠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으면 귀를 기울이라는 마지막 말과 함께 나이트 백작은 떠납니다. ebel, 서아진의 공명력이 높아졌다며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이트 백작도 좌회전으로 데드 그래비티를 사용했다며 꽤 쓸만한 블레이더라고 하네요.
하츠가 근데 왜 서아진을 이기지 못한 거냐고 묻자 데드 하데스처럼 무겁지 않으면 데드 그래비티의 위력이 나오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거기에 이번 일로 제트 아킬레스의 파괴력도 십오 퍼센트 높아져 이제 하데스에게 이길 가능성이 영 퍼센트는 아니라고 말해주는데요. 완전 좋아하는 하츠. 서아진의 경기가 점점 재미있어지겠다며 기뻐합니다. 경기 후 완전 피곤했는지 잠들었던 서아진과 호익. 호익의 잠버릇으로 깨어나서는 갑자기 벽에 귀를 대고 소리를 듣더니 베이 소리가 나는 것을 듣고는 다시 하츠를 찾아 나섭니다. 하츠는 열심히 연습 로봇과 훈련 중이었네요. 그런데 그때 ebel이 들어와서 밖에 새로운 사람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 데드그랑 입구에 들어서는 두 명의 모습. 뭐죠 이 긴장감은? 저 두 명은 누구일까요? 하츠, 무언가 낌새를 채고 완전 재미있어지겠다며 좋아하네요. 그때 하츠가 있는 곳을 소리만으로 찾아 헤매는 서아진과 호익. 그때 서아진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한 사람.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바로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슈! 완전 깜짝 놀라는 서아진과 근엄하게 서아진을 보고 있는 슈. 여기서 초제트 삼십사 화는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서아진과 나이트 백작의 경기도 재미있었지만 무엇보다 마지막에 모습을 드러낸 슈. 우리가 기다렸던 쿠레나이 슈의 등장에 심장이 멎을 뻔했네요. 역시 다음화부터 데드그랑에서 한판 승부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는 삼십오 화 예고편을 함께 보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너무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슈가 나오는 예고편 영상과 함께 다시 만나요. 안녕!